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 국정감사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법무부에 대한 국정감사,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나와서 의원들의 질문에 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심하게 국민들 염장을 질렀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보좌관한테 지시를 했느냐는 질문에 지시하지 않았다고 대답한 게 엊그제 같은데 이번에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국정감사장에서 위증을 하게 되면 처벌을 받게 됩니다. 과거 국, 이 법사위라든지 대정부 질문에서 추미애 장관이 거짓말을 해도 법적 처벌을 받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러나 국정감사는 좀 다릅니다. 국회 증언감정에 의한 법에 의해서 위증을 하게 되면 징역 일 년 이상의 실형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거짓말은 못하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많이 본 풍경 아닙니까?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처음에는 부인하다가 물증이 나오면 기억나지 않는다, 이렇게 답하던 모습들을 과거에도 많이 봐왔고 또 영화 드라마에서도 이런 장면들은 수도 없이 나왔습니다. 그 전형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국정감사 모습은 티비로 전국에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오늘 추미애 장관의 모습을 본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지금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기사 댓글을 보면 추미애 장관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는 간단치가 않습니다. 심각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흔들릴 만큼 추미애는 지금 국민 밉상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의심됩니다. 이런 가운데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글을 하나 올렸는데 속 시원해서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진중권 씨가 폭발했습니다. 대폭발입니다. 얼굴에 철판 깔았다. 딱 어울리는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문재인 정권의 신뢰, 믿음, 품격을 앞장서서 파괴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국민들 중 많은 사람들이 추미애의 국회 답변을 보면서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진중권 씨가 추미애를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추안무치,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후안무치를 합성한 단어로 보입니다. 추안무치, 낯이 두꺼워 부끄러움을 모른다는 후안무치와 추미애 장관을 섞었습니다. 추안무치입니다. 참으로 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 이렇게 원색 비난을 했습니다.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 아주 적절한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진중권 씨는 방금 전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지시하지 않았다던 추미애, 보좌관 문자 나오자 기억 못한다, 이런 제목의 기사를 링크했습니다. 제목 잘 달았네요. 지시하지 않았다던 추미애, 보좌관 문자 나오자 기억 못한다. 자, 그러니까 추미애는 과거 국회 상임위 답변에서나 대정부 질문 답변 등에서 이 보좌관과 관련돼서는 사실이 아니다, 또는 사적 그 지시를 보좌관이 왜 받겠는가, 이런 식으로 다 거짓말을 했습니다. 조선일보는 스물일곱 번 거짓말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랬다가 서울 동부지검 수사 결과에서 문자 메시지, 카톡 문자가 나왔습니다. 빼도 박도 못하는 문자인데 여기에 대해서 궁지에 몰리자 거짓말하면 처벌받겠고 기억나지 않는다, 이렇게 돌린 것 같습니다. 진중권 씨는 말합니다. 국민 앞에서 버젓이 거짓말을 한 것도 문제지만 그 이전에 의원 보좌관이 추씨 집안의 산업이냐, 메르켈 수상은 슈퍼마켓 쇼핑도 자기가 수레 끌고 직접 하는데 의원 아들놈이 무슨 권세로 제 사적인 심부름까지 국가의 녹을 받는 보좌관에게 시키냐, 날을 세웠습니다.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야당 의원들이 좀 이런 식으로 질문하면 안 되겠습니까? 참 답답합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거짓말을 했냐 안 했냐도 중요하지만 보좌관에게, 사급 보좌관은요 경찰서장과 동급입니다. 그 정도로 고위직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그 보좌관이 나라 녹을 먹으면서 왜 집사처럼 산업이처럼 추미애 아들 뒤치다꺼리를 해야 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왜 추미애한테 못 따집니까? 진중권 씨의 말처럼, 아니 의원 보좌관이 추씨 집안 산업입니까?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메르켈 수상도 그렇고 대처회사도 그렇고 자기 집 슈퍼마켓에서 다 계란도 사고 이런 것들이 전기 영화를 한번 보십시오. 다큐멘터리 영화에 잘 나옵니다. 그런데 왜 추미애는 아들, 군대 간 아들 문제를 보좌관한테 말합니까? 그리고 처음에는 추미애 아들이 직접 보좌관과 거래한 것처럼 이야기하더니 이번 카톡 문자 메시지로 빼도 박도 못하게 추미애 장관도 거기에 개입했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도 사과는커녕 이렇게 기억나지 않는다, 법적으로 문제없다, 참으로 가증스럽습니다.
자, 그러면서 진중권 씨는 말합니다. 하여튼 이분은 국민의 가슴에 염장을 지르는 재능을 타고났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최근 진중권 씨는 추미애 아들이 군유과 특혜 의혹과 관련된 지원장교의 연락처를 보좌관에게 줬다는 기사 링크와 함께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 전화는 시켰지만 부당청탁은 아니다라는 글을 적기도 했습니다. 진중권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의 요점은 두 가지다. 첫째, 장관이 국민 앞에서 거짓말을 해도 해임되지 않는다. 문재인 대통령은 나쁜 지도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둘째, 검찰개혁으로 그들이 노리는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지금 당장은 그렇게 보이지만 앞으로 문재인 정권은 이것 때문에 거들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권이 바뀌면 문재인 정권에 봉사했던, 문재인 정권에 시키는 대로 아부했던 정치검사들이 줄줄이 감옥으로 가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잘 판단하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추미애 장관 정말 창피하지 않습니까? 지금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서는 추미애 장관에 대한 비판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지만 정작 무혐의로 종결되고 떳떳하게 고개 들고 다닐 거 국민들은 잘 알고 있다. 내 편 무죄, 참 기가 막힙니다. 애견센터로 만들어버리다니 검찰을 개혁한답시고. 역대급 독종 추미애, 뭐 조국, 윤미향 왜 지시 안 했다고 계속 우기지 못하나. 이제는 기억이 안 나. 참 가지가지 한다. 국민이 개돼지로 보이지. 정권 바뀌어도 수사는 가야 한다. 이거 무슨 코미디 찍냐. 진짜 어이가 없다. 추하네요. 이 정도 심각한 기억력이면 업무 수행 능력 없다고 봐야 하지 않나요? 문재앙이 조국에게는 마음의 빚이 있다고 하더니 추미애에게는 무슨 빚이 있길래 이렇게 버티도록 놔두는 것인가? 애견센터 만들었네. 정권 바뀌면 참 볼만하겠다. 자, 추미애 장관 계속 그렇게 하십시오. 잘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에서 등을 돌린다면 일 등 공신은 추미애가 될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